반갑습니다 고래의 선장입니다 1월 3일 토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님들 오늘 원이콜딩스 엄청난 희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토요일 새벽에 이렇게 출근을 해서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 왜 새벽에 나왔냐면 월요일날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친 뉴욕 증시가 조금 전에 마감됐거든요 이 소식을 알려드려야 돼요 여러분들 원이콜딩스가 1월에 10만원 갈 수도 있어요 이 소식도 전해드리기 위해서 새벽에 출근했으니까요 정말 우리 주님들을 위해서 새벽부터 출근해서 방송 찍 저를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원익콜딩스 월봉을 보시면 도저히 손이 안 나갑니다. 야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너무 많이 올라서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원익콜딩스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셔서 그래요. 지금 5만원 밑에 짜리잖아요 10만원 가기 전에 100% 상승할 수 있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엄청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1월 3일 토요일 새벽 6시 15분에 나온 속보인데요. 미국 뉴욕 증시는 새 첫날 장이 열렸고 3대 지수 소폭 상승했는데 강보합세로 마감되었어요. 뉴욕 3대 지수를 보시면요 강보합세로 마감됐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스닥도 그렇고 S&P 500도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 패턴은 이전 고점만 뚫으면 상반기 불장을 예고하는 미친 패턴입니다. 지금 국내 증시가 뉴욕 증시를 앞서가고 있어요. 오른쪽 삼성전자 차트 볼까요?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완성됐고요. 여러분들 미친 듯이 날아가죠. 코스피가요 어센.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완성됐고 어제 처음으로 이전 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국내 증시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오면 이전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해요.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보시면 이전의 상승 길이만큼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아직도 바닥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코스피 이제 시작인데 1분기에는 조선 섹터를 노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니까 맨 왼쪽에 보시면 삼성중공가 굉장히 조정 많이 들어왔거든요. 여유 있으신 주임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주인들원익콜딩스는 삼성전자랑 뗄려야뗄수 없는 관계예요. 지금 왼쪽에 삼성전자 차트 오른쪽에 원익홀딩스 차트예요. 아니 이 정도면 쌍둥이 아닙니까? 삼성 분위기가 좋잖아요? 원익 분위기도 좋습니다. 아 삼성전자가 좋으면 원익홀딩스 좋겠구나. 차트 보면 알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뉴욕증시도 코스피도 아주 좋아질 예정인데 삼성전자도 어센딩 패턴이 나오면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삼성전자가 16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원익홀딩스도 같이 올라갈 수 있고요. 우리 원익홀딩스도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온 후에 이전에 길이만큼 상승할 가능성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표가가 꽤 높지요. 이 패턴은요. 검증된 패턴이에요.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전에 길이만큼 상승하고 이거는 엔비디아 차트예요. 그 후에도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조정이 오지만은 결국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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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올라와 있다. 그러니까 아직도 원익홀딩스 바닥이다. 자, 지금부터는 원익홀딩스 10만 원 가는 이야기를 해 드릴 텐데요. 왜삼성전자랑 원익그룹과 관련이 있냐면 우리 그룹 계열사인 원익IPS, 삼성전자가7% 지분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협력사를 넘어서 그래서 이제는 같은 계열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와 원익그룹은 같은 배를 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삼성전자랑 차트가 똑같은 거예요. 제가 남들이 분석 잘 못하는 차트 분석을 해놨는데요. 본격적인 상승 이후에 이 포인트 포인트를 연결하면요 이렇게 추세선이 완성이 돼요. 지금 이 안에서 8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보면 다음 주에도 7만 원 가까이 올라갈 수 있고요. 더 진행이 되다 보면은 이번 달 1월 말이 여기에요. 금액대가 10만 원 라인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의 추세 국내의 주식시장 뉴욕증시의 분위기를 보면은 1월 말까지 10만 원갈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거예요. 특별한 악재가 없고요. 거래량은 미친 듯이 붙고 있죠. RSI 지표를 봐도 매수세가 엄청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은 과매수구간에 돌입했습니다. 이때도 본격적인 상승 이후에 과매수구간에 첫 돌입한 후에 계속 2개월 동안 과매수 상태를 유지하고요. 주가는 미친 듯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1월 말까지의 목표가는 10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올해는요. 삼성전자가 일을 낼것 같아요. 원익홀딩스는 엄청 잘된 일이죠. 삼성그룹사 전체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삼성그룹 사 종목을 한 종목은 노려야 되거든요. 제가 26년도 절대로 놓쳐선안될 종목 하나를 선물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하세요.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1,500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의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 주이고 5년간 흑자에다가 오픈AI 700조 스타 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 중요한 거는 번개차트 월봉 하단에 60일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당 기간에 100% 상승할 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재방송은 만명 이상의 주님들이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액가몰 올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기업 분석해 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님들 주식은요. 상패 같은 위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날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요. 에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은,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으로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건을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선 앞으로 주식을 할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AI로 커지고요. 관련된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 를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5만 원에서 10만 원 100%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희가 EPS가 200% 상승하고요. 삼성 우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D도 100%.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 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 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흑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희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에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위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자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 라는 걸알수 있죠? 이게 뭐냐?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의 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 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정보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나고 위에서 잡으면 50%수익밖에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인들 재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2, 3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17만 5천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1년 정도 있다가 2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 사이클이 오면 이 길에서 무서운 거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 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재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1년 하락 후에 100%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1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때처럼 100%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 ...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AA 7 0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 주신 우리 주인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리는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님들도 좋은 종목 볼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 선장이었습니다.